이제 대중들의 광해군, 요즘 광해군을 재평가하는 게 재평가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광해군이 생각보다 후지다 이 말이죠. <laughs> 광해군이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나쁘다라고 적혀있는 거를 아니다, 사실 좋다 한데 사실 좋은 게 아니었다. 이제 한 세, 쓰리 쿠션 들어간다. 한번 볼게요. 움베르토 에코는 미디어 포퓰리즘, 패배자들에게 정당성을 부여해 그들을 선으로 만들고 그들과 대척점에선 승자들을 악으로 만든다. 왜냐하면 패배자들이 서-, 현실은 더 많으니까요. 근데 사실 요즘 에스엔에스 때문에 움베르토 에코랑 좀 다르긴 한 게 승자의 역사, 아, 승자의 생활을 엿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권력에서 소외되고 이건 맞죠. 대부분. 그리고 패자 그룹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패배자에 동조하고 승자에 쉽게 분노. 근데 요즘 승자에 편승하기 쉽긴 해요. 에스엔에스 때문에. 이 심리를 이용해서. 근데 이제 그게 그 우리나라에서 광해군이라는 건데 패배자 신화의 대표적인 예가 광해군이래. 화-, 광해군은 최근에 영화 드라마를 통해 우리 한국의 가장 사랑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가장 동정받는 왕. 어, 비운의 군주. 근데 광해군이 결국에는 견제, 이분이 견제를 너무 좋아하다가, 결론부터 말하면 결, 광해군은 견제를 너무 좋아하다가 신하들끼리 서로 싸우게 하고 국, 어, 국가들끼리 서로 싸우게 하다가 결국 자신이 제거된 케이스인데, 어쨌든 그거는 이건 사실 이건 팩트예요. 근데 광해군이 이게 옳았냐 아니면 이게 중립외교가 옳았냐 그러냐. 그리고 사람들이 솔직히 또 한국 사람들이 이거 중립에 대한 환상이 있어. 중립 환상이 있어. 환상이 스위스 중립이랑 달라. 스위스 중립은 싸우는 거고, 한국 중립은 나 착해 때리지 마 약간 이런 건데, 하여간 이게 편하니까 그렇죠. 쭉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 이제 정답은 어, 증폭돼요. 이제 예시로 허준, 아 그리고 또 각, 각종 이제 그 광해군이란 드라마가 나오는데, 근데 결국에는 결말은 이래요. 그러니까 패배자를 동정하는 게 사실은 별로다. 그러니까 패배자들은 이유가 있어서 패배했다는 게 이제 이분 말씀인데 맞긴 해. 근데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은 패배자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노력하다가 패배했으니까. 어쨌든 광해군도 노력하긴 했어요. 지긴 했지만. 그런 걸 좋아하는 거지 굳이 뭐 패배해가지고 자기가 패배자라서 패배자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예, 광해군은 좀 약간 특별하긴 해요.